이제 국민의힘은 이기는 변화를 해야 합니다. 먼저 비상계엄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저를 포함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18명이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석했습니다. 해제 표결 이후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원은 대통령께 신속한 비상계엄 해제를 건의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선포된 비상계엄은 상황에 맞지 않는 잘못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 국민께 큰 혼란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켜온 당원들께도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었던 여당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책임이 큽니다. 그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이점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국민의힘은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부분을 깊이 반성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 국민과 당원들께 상처 드리는 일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부족했습니다. 잘못과 책임을 국민의 힘 안에서 찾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눈높이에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에서 벗어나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거의 일들은 사법부의 공정한 판단과 역사의 평가에 맡겨놓고, 개험과 탄핵의 강을 건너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과감한 변화, 파격적인 혁신으로 국민의 힘에 이기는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청년 중심 정당, 전문가 중심 네트워크 정당, 그리고 국민 공감 연대 세 축으로 당의 외연을 확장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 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기는 변화 3대 축은 국민의 힘을 진정한 정책, 정당으로 바꾸는 정책 개발의 핵심 기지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기는 변화 3대 축에 더해 더욱 과감한 정치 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의 가치와 방향을 재정립하고 전 당원의 뜻을 물어 당명 개정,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부정 부패를 근절하고 깨끗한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부터 공천 비리 신고센터를 개설해서 공천 과정에서의 부패와 비리를 근절하겠습니다. 뇌물을 비롯한 비리 전력이 있는 인물은 공천 자격을 원천 확탈하겠습니다. 또한, 일정 규모 이상 기초 단체장의 공천을 중앙당에서 직접 관리함으로써 투명하고 공정한 공천을 실시하겠습니다. 당원 중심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당내 주요 현안에 대해 일정 수 이상 당원의 요구가 있을 경우 최고위원회 의결을 거쳐 전 당원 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책임 당원의 명칭을 변경하고 당원의 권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지방선거 공천의 룰을 이기는 룰로 바꾸겠습니다. 경선을 원칙으로 하되 이기는 선거가 되도록 지역과 대상에 따라 당심 반영 비율을 조정하겠습니다. 전략 지역의 경우 공개 오디션을 통해 후보를 선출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을 만들어 200만 책임 당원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 힘이 열어갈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